안녕하십니까. 칠월 일일의 필리핀 투데이입니다. 와, 벌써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가 시작되었네요.
네, 정말 시간이 쏜살 같습니다. 새로운 달, 또 새로운 하반기인데요. 교민 여러분 모두 어, 활기차게 시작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맞아요. 오늘 필리핀 투데이에서는 교민사회 경제활동이나 뭐 생활에 좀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주요 소식들 위주로 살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필리핀의 주요 언론을 보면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소식은 역시 음, 수도권 최저임금 인상 소식입니다. 이게 사업하시는 분들한테는 특히 더 중요할 텐데요.
그렇습니다. 필리핀 노동고용부 디오일이라고 하죠. 여기서 수도권, 그러니까 NCR 지역 임금위원회가 일 급 기준으로 오십 페소, 오십 페소 인상을 승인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오십 페소요?
네, 이게 Wage Order 이십육라는 공식 행정명령으로 확정된 내용이고요.
아하.
그래서 구체적인 액수를 좀 보면요. 비농업 부문은 일 급이 기존 육백사십오 페소에서 육백구십오 페소로 오르고요.
네.
그리고 농업 부문이나 그 종업원 십오 명 이하 서비스 소매업 또는 십 명 미만 제조업 같은 경우는 기존 육백팔 페소에서 육백오십팔 페소로 인상이 됩니다.
오십 페소면 어, 역대 최고 인상폭이라는 이야기도 있던데요. 시행은 언제부터 되는 건가요?
이게 오는 칠월 십팔 일, 칠월 십팔 일부터 바로 적용이 됩니다.
아, 바로요?
네, 그래서 약 백이십만 명 정도의 최저임금 근로자들이 직접적인 혜택을 볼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아무래도 사업하시는 우리 교민분들 입장에서는 인건비 부담 증가가 바로 좀 체감될 수 있겠네요. 그 현지 반응은 좀 어떤 편인가요?
네, 그렇죠. 뭐 당연히 인건비 상승에 대한 우려는 분명히 있고요. 물론 그간 생활고에 시달렸던 노동자들한테는 반가운 소식이라 긍정적인 평가도 있습니다만, 문제는 이번 인상이 유독 수도권 엔씨알에만 국한되다 보니까 다른 지역에서는 좀 불만이 나오는 거죠. 왜 우리 지역은 빼냐, 뭐 이런 형평성 논란도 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게 지역별로 차이가 있다 보니까 그런 이야기가 나올 수 있겠네요. 네, 인건비는 사실 사업 운영의 큰 부분이니까 미리 좀 대비가 필요해 보입니다. 자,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비용 이야기가 나온 김에 이것도 중요한 비용이죠. 유가 소식은 어떤가요? 이번 주는 좀 내린다는 소식이 있던데요.
네, 맞습니다. 다행히 이번 주 유가는 좀 소폭 인하될 것으로 보입니다.
에너지부 디오이 발표에 따르면요. 아마 오늘 칠월 일일부터 적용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아, 오늘부터요.
네, 예상되는 인하폭을 보면 휘발유 같은 경우는 리터당 한 일 점 사 페소에서 일 점 육 페소 사이.
네.
그리고 경유는 일 점 팔 페소에서 이 점 영 페소 사이. 또 등유는 이 점 영 페소에서 이 점 삼 페소 사이로 인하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아, 지난주에 사실 꽤 큰 폭으로 올랐었잖아요. 그래서 정말 반가운 소식인데요. 인하 요인은 뭘로 보고 있나요?
아무래도 최근에 그 중동 지역의 긴장 상태가 조금 완화되면서 국제유가가 좀 안정세를 보인 게 가장 큰 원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래서 차량 운행하시는 분들이나 또 물류 관련 사업하시는 교민 여러분께는 조금이나마 좀 부담을 덜어줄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소식은 우리 식탁 물가하고도 좀 관련이 깊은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바로 농업 분야인데요. 필리핀 농업부가 콜드체인 시스템 강화, 이 중요성을 강조하고 나섰다고요.
네, 맞습니다. 그 프란시스코 티오 로렐 주니어 농업부 장관이요. 최근에 필리핀 콜드체인 협회 연례 회의에서 이 점을 아주 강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식량 안보를 위해서는 이 콜드체인 인프라, 그러니까 저온 유통 시스템 구축이 정말 시급하다 이런 내용인데요.
현재 필리핀의 농산물 유통 과정에서 손실되는 양이 그렇게 심각한가요?
어, 이게 생각보다 훨씬 심각한 수준입니다. 자료를 좀 보니까요. 현재 필리핀에서는 이 물류 시스템이 좀 열악해서요. 생산된 채소의 약 삼십, 삼십 퍼센트 정도가 우리 식탁에 오르기도 전에 그냥 버려진다고 합니다.
삼십 퍼센트나요?
네. 그리고 쌀하고 옥수수도 한 십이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가 유통 중에 손실된다고 하고요. 이게 다 저장 시설이 부족하고 또 운송망이 좀 비효율적이고 이게 가장 큰 원인입니다.
야, 삼십 퍼센트면 정말 어마어마한 양인데. 그래서 구체적인 대책이 나온 거군요.
네, 그래서 농업부가 이제 올해부터 예산을 투입하는데 한 삼십억 페소 정도 됩니다. 이걸로 전국 주요 농업 지역에요. 어, 신규 콜드 스토리지 시설 씨에스더블유를 한 아흔아홉 개 정도 새로 짓겠다고 추진하는 겁니다.
아흔아홉 개요?
네, 뭐 작은 모듈식 시설부터 시작해서 팔레트 팔천 개 이상 들어가는 아주 큰 대형 창고까지 좀 다양하게 짓고요. 에너지 효율 때문에 신재생 에너지랑 기존 전력을 같이 쓰는 그런 하이브리드 시스템도 도입한다고 하고요.
아, 하이브리드 시스템까지.
네, 그리고 뭐 냉장 밴이라든지 건조기, 포장 설비 이런 관련 물류 시스템도 같이 구축한다고 합니다.
이 계획이 성공적으로 잘 추진된다면 어떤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일단 뭐 가장 직접적으로는 수확 후에 버려지는 농산물을 크게 줄일 수 있겠죠. 그럼 당연히 농어민들 소득 증대에도 기여할 거고요.
그렇죠.
그리고 좀 더 길게 보면 식품 가격 안정화에도 도움이 되고 또 더 안전한 먹거리를 공급하는 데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교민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뭐 김치 재료 같은 신선한 한식 재료들 있잖아요. 이런 걸 포함해서 다양한 농산물을 좀 더 안정적인 가격으로 쉽게 구할 수 있게 되는 그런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식량 안보 강화 정말 중요한 문제죠. 오늘 준비한 필리핀 주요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수도권 최저임금 인상 소식부터 유가 변동, 그리고 방금 얘기 나눈 콜드체인 강화 노력까지 살펴봤습니다.
네, 저희 필리핀 투데이가 전해드리는 소식들이 교민 여러분의 필리핀 생활에 조금이나마 예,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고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필리핀 투데이였습니다. 저희는 내일 칠월 이일에 새로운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